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의 저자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장미과의 이스라지라고 하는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스라지는 다른 이름으로 별명이 물앵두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지하고 앵두는 아주 비슷하다, 그런 얘기죠. 뭐가 비슷할까요? <laughs> 이스라지의 열매하고 앵두나무의 열매 두 개를 똑같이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어떤 게 이스라지인지 어떤 게 앵두인지 맞춰보라고 하면 맞힐 사람이 없습니다. <laughs> 그만큼 이스라지하고 앵두의 열매가 똑같아서 이스라지의 별명을 물앵두나무라고도 하고 물앵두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이스라지의 열매하고 앵두의 열매가 같다고 했죠. 같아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게 지금 이스라지의 열매인데, 요게 이스라지의 열매인데 앵두의 모양하고 구별할 수 없을 만큼 똑같게 생겼습니다. 빨간색으로 있고 열매 크기가 지름이 10에서 12mm 정도 됩니다. 그래서 크기가 보통 한 1cm 내외인 이러한 크기의 빨간색의 열매를 맺는 것이 바로 이스라지인데, 거기에 비해서 앵도나무를 보면 요 앵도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앵도라고 하죠. 앵도라고 하고 보통 앵두라고 하는데 국가표준식물 목록에서는 이것을 앵도라고 했죠. 앵도라고 했는데 요 앵도의 지름이 5에서 12mm. 그래서 조금 전에 이스라지의 열매하고 같습니다. 크기도 같고 열매가 반짝반짝 윤이 나면서 동그란 열매가 빨갛게 익는다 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스라지도 보면은 윤기가 반짝반짝 나는 이런 빨간 열매가 빨갛게 익는다. 열매가 빨갛게 익는다. 그리고 크기도 같다. 그래서 이스라지의 열매하고 요 앵도의 열매 두 개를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어떤 것이 앵도이고 어떤 것이 이스라지인지 맞춰보라고 하면 맞힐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것이죠. <laughs> 거의 없을 만큼 이스라지의 열매와 앵도의 열매는 똑같다. 그렇지만 꽃이 피었을 때 보면 금방 차이가 납니다. 꽃이 핀 걸 보면 앵도나무는 우선 잎이 나기도 전에 꽃이 먼저 피죠. 잎이 나기도 전에 이렇게 꽃이 먼저 핀 다음에 피고 난 뒤에 잎이 이렇게 돋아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꽃이 먼저 피는 것이 앵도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이스라지는 보면은 잎이 나온 다음에 꽃이 핍니다. <laughs> 그러니까 순서가 서로 반대죠. 그래서 잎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꽃이 피는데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 요게 이렇게 꽃자루가 뚜렷하게 길게 보입니다. 뚜렷하게 꽃자루의 길이가 15mm에서 22mm. 그러니까 요게 요 꽃자루의 길이가 2cm 정도 된다. 여기 0.5로부터 시작해서 1cm, 2cm. 그래서 2cm 정도의 길다란 길다란 꽃자루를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은 이스라지인데 거기에 비해서 앵도는 꽃자루가 거의 없다. 꽃자루가 거의 없어서 꽃자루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꽃자루가 있기는 있는데 요 길이가 2mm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근데 그나마도 2mm라고 하는 짧은 꽃자루를 가지고 있는데 그 꽃자루마저도 이렇게 흑적갈색의 포, 한자로 포라고 하는 우리말로 꽃싸개가 덮어버리고 있어서 요 속에 숨어 있는 거죠. 꽃싸개 속에, 포 속에 숨어서 보이지 않는 것이 바로 요 앵도나무의 꽃자루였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이스라지는 꽃자루가 확실하게 보인다 하는 이런 차이점으로 꽃이 피었을 때와 꽃이 피었을 때 두 나무는 쉽게 구별이 되죠. 쉽게 구별이 되는데 요 꽃은 우산 꽃차례에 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요 사진이 우산 꽃차례라는 것이 지금 잘 보이질 않는데 사진이 여기에서 우산살이 펼쳐지는 것처럼 꽃자루의 길이가 똑같은 꽃들이 한 개에서 네 개의 꽃이 모여서 달리게 된다 하는 이러한 우산 꽃차례, 한자로는 산영화서의 꽃이 피면서 요 꽃 하나는 쌍성꽃이죠. 쌍성꽃이라고 해서 요게 잘 보면은 요게 초록색의 암술대가 보이고, 암술대 길이보다가 길다란 이런 수술대가 보이고, 수술대 끝에 꽃밥이 보이고, 노란색의 꽃밥이 보이고, 요 꽃밥 속에는 꽃가루가 들어있어서 요 수술은 수술로서의 역할을 다 할 수 있고, 암술은 암술대 아래에 밑씨가 들어있는 요 씨방이 있습니다. 암술을 이렇게 떼어 여기 수술하고 잎을 떼어 꽃잎을 떼고 보면 이런 모습의 암술대를 볼 수 있는데, 요 암술대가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암술대가 있는데, 암술대는 여기서부터 털이 나기 시작해서 아래쪽으로 갈수록 털이 많아지죠. 많아지고 요 아래쪽에 있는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 부분에는 털이 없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털이 없어서 나중에 열매를 맺었을 때 보면 요 열매에는 털이 없다. 털이 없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스라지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지는 이렇게 수술대의 숫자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 수술대는 수술대의 역할을 다 할 수 있고, 암술은 씨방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암술로서의 역할을 다 할 수 있어서 요것은 수꽃의 기능과 암꽃의 기능을 모두 할 수 있는 쌍성꽃이라고 합니다. 한자로는 양성화라고 하죠. 양성이라고 하는 것은 성이 두 개다. 그래서 남자의 성과 여자의 성을 모두 가지고 있다 해서 쌍성꽃이라고 합니다. 성이 쌍으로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쌍성꽃에 이런 꽃이 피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요 꽃자루의 길이, 요 꽃자루의 길이, 꽃자루 하경이라고 하는 꽃자루의 길이가 이렇게 15에서 22mm 정도로 길면은 이스라지이고, 요게 1cm 정도로 이렇게 짧은 게 또 있습니다. 짧은 꽃자루를 가지고 있는 이스라지가 있는데, 그 이스라지는 요 길이가 10mm 정도 되는 이스라지는 이스라지 앞에다가 산자를 붙여줘서 산이스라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지와 산이스라지는 요 꽃자루의 길이가 길면은 이스라지, 짧으면 산이스라지, 이렇게 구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밑씨가 들어있던 씨방 부분이, 이 부분이 꽃이 떨어지고 수정이 되고 나서 꽃잎이 떨어지고 나면 요 씨방 부분이 점점 점점 자라서 동그랗게 크게 됩니다. 커서 열매로 바뀌는데, 이렇게 초록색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데, 요 초록색의 열매는 시간이 지나서 7월 달이 되면은 빨갛게 익죠. 빨갛게 익는데, 요 열매 모양을 보면 요 열매는 굳은씨 열매라고 하죠. 한자로는 핵과라고 하는데 우리말로는 굳은씨 열매라고 합니다. 요 굳은씨 열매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복숭아의 열매를 우리는 핵과라고 하고, 한자로 핵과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굳은씨 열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복숭아의 열매와 이스라지, 요 이스라지와 복숭아의 열매는 구조가 똑같다. 구조가 똑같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모양을 이렇게 보면 가운데 이렇게 한 개의 줄이 있죠. 이렇게 줄이 있는데 이러한 줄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열매가 복숭아의 열매하고 많이 닮아 있죠. 닮아 있는데 요 열매 구조가 복숭아를 우리가 시장에서 팔고 있는 과일 가게에서 팔고 있는 복숭아를 사서 먹을 때 복숭아를 그냥 물에다 깨끗이 씻은 다음에 우리 껍질째로 복숭아를 먹게 되죠. 그래서 복숭아를 껍질째로 입에 딱 깨물어 먹게 되면은 요 열매 껍질이, 복숭아의 열매 껍질이 아주 얇죠. 아주 얇고 깨무는 순간에 열매 속에 있던 과즙, 액체가, 달콤한 액체가, 과즙이 물이 흐르듯이 쭉 흘러내릴 만큼 과즙이 많이 들어있죠. 과즙이 많이 들어있는 열매살, 과육이라고 하는 열매살 속에 과즙이 아주 많이 들어있다. 그래서 액체가 많이 들어있고 또 열매 속에는 복숭아를 보면 복숭아의 열매 속에는 씨앗이 아주 커다란 씨앗이 딱 한 개밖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포도 같은 것을 보면은 포도나 수박 같은 거는 씨앗이 많이 들어있죠. 많이 들어있는데 요 복숭아의 열매 속에는 씨앗이 딱 한 개밖에 안 들어있다. 그것도 그냥 씨앗이 아니라 아주 딱딱하게 굳어있는 씨앗이다. 그래서 요 이스라지도 복숭아와 똑같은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지도 복숭아처럼 얇은 열매 껍질이 있고 열매 껍질 속에 이스라지도 깨물어 보면은 액즙이 많은, 달콤한 액즙이 많이 나오는, 액즙이 많이 나오는 과즙이 흘러내리게 되는데 그것은 요 속에 들어있는 열매살 속에 액즙이 많이 있다. 그리고 요 속에 이스라지의 열매 속에도 씨앗이 딱딱한 씨앗이, 복숭아처럼 딱딱한 씨앗이 단 한 개, 딱 한 개가 들어있다. 그래서 그 씨앗이 딱딱하게 굳어있다. 굳어있다 해서 굳은 씨열매, 한자로는 핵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핵과가 요 꽃이 양성화라고 했기 때문에 쌍성꽃이었기 때문에 꽃의 숫자만큼 열매가 많이 달린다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스라지였습니다. 이스라지인데 요 이스라지는 요 꽃받침을 보면 재밌죠. 꽃받침을 보면 여기 요 부분이 꽃받침 통인데 꽃이 피어 있을 때, 꽃이 피었을 때 뒤에를, 여기 요 부분이 이제 여기가 꽃받침 통이 있고 꽃받침 조각이 있는데, 요 꽃받침 조각이 뒤로 젖혀지게 됩니다. 여기 사진에서 보면은 이렇게 꽃받침 조각이 뒤로 젖혀지는데, 여기 꽃자루에는 털이 있거나 없다고 했는데, 제가 만난 이스라지에는 털이 이렇게 많이 있었습니다. 많이 있었고, 여기가 꽃받침 통, 여기 꽃받침 통 부분에도 보면은 털이 많이 있습니다. 털이 많이 있고, 여기에 꽃받침 조각, 요것이 이제 꽃잎의 숫자만큼, 꽃잎의 숫자가 이렇게 5개 있기 때문에 꽃받침 조각, 요 꽃받침 조각의 숫자도 5개인데 요 꽃받침 조각은 뒤로 젖혀진다. 뒤로 젖혀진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요 꽃받침 조각의 길이는 꽃받침 통, 여기 요 꽃받침 통의 길이보다가 꽃받침 조각의 길이가 더 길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스라지입니다. 그리고 요 이스라지는 잎을 보면은 잎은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는데 달걀처럼 생긴 바소꿀이다. 그래서 달걀 같은 바소꿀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피치명, 난상 피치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난상 피치명이거나 길다란 이런 타원형의 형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것을 긴 길둥근꼴, 요 길둥근꼴이라고 하는 것은 둥근 모양이 길다 해서 긴 길둥근꼴이라고 하고, 이걸 타원형이라고 하죠. 타원형이라고 하는데 타원형도 길게 긴 타원형이다 해서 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긴 길둥근꼴은 장타원형의 형태를 하고 있는데, 요 이스라지 잎의 특징이 이렇게 잎의 끝부분, 여기를 엽두라고 하고 요 아래쪽을 엽저라고 하는데, 우리말로는 잎 밑이라고 하고 잎끝이라고 하는데, 잎끝 부분을 보면 점점 점점 길게 꼬리처럼 길게 뾰족해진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잎 가장자리에는 톱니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잎자루가 여기 가지가 있고 어린 가지가 있고 어린 가지에서 잎자루가 나온 다음에 잎이 달리죠. 그래서 여기 요 부분이 잎자루가 있는데, 요 부분의 잎자루는 이스라지의 잎자루는 3에서 5mm 정도 되는데, 산 이스라지는 2에서 3mm로 요 길이가 아주 짧으면은 산 이스라지이고, 이렇게 3에서 5mm 정도로 길이가 조금 더 길면은 산자를 뺀 이스라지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보면은 어린 가지가 있고 잎자루가 있고 잎이 달리는데, 요 잎자루가 나오는 양쪽에 요쪽하고 요 뒤쪽에 하고 요러한 길다란 잎이 하나 보이는데, 요러한 잎을 턱잎이라고 합니다. 턱잎, 한자로는 타겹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타겹이 양쪽에 두 개를 가지고 있고, 잎의 표면에는 털이 거의 없고 잎의 뒷면에는 이렇게 잔털이, 털이 몇 개 많지 않게 듬성듬성 이러한 잔털을 가지고 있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린 가지에는 털이 없고, 요 이스라지는 키가 보면은 1m에서 1.5m 정도 자라는 가을에 낙엽이 떨어지는 갈잎이면서 떨기나무, 한자로는 관목이라고 합니다. 이런 관목의 형태인데, 요 나무의 껍질을 보면 이렇게 회갈색의 형태의 나무 껍질을 하고 있는데, 이 나무 껍질은 나이가 많이 들게 되면 이렇게 얇게 이렇게 벗겨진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스라지라고 하는 나무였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